Girl, trust me, that is all I need. Yeah.
So I'm still at your heart tonight. Take my hand and step by my side.
아, 오늘은 피닉스 나와가지고 좀 일찍 방송 켰습니다. 밥도 안 먹고 아침도 안 먹고 켰어 그냥. 그래픽송 나왔어요? 올해 그러니까 피닉스 업그레이드 보여드릴 생각 보여드릴게요. 가변 배치, 유닛 비용 감소, 피닉스 소환, 칼달리스랑 탈리스 업그레이드, 중재자 업그레이드, 칼달리스랑 탈리스 업그레이드, 탈다리니 모조 추가, 피닉스 업그레이드, 피닉스 공격력 증가하네? 아, 그러네. 피닉스 공격력 증가 있네. 그래. 중재자도 탐지 능력 있네? 오. 그리고 분열기 추가되고, 거신 영웅이랑 무주모함 영웅 추가, 전문가 추가 업그레이드, 분열기가 영구 은폐되고, 뭐? 분열기 영구 은폐가 있어? 미친. 분열기 폭발이 2번 일어나고, 보정기의 보호장이 100% 증가하고, 이제 10렙부터는 테크 올리는데 테크가 필요 없어지고, 가스 비용이 100% 감소하고, 보호 프로토콜은 영웅이 죽으면은 버프 생기고요. 다른 데로 갔을 때. 이거는 승격 요성 업그레이드는 뭐야? 탈단이랑 모조 추가 업그레이드네. 이거는 피닉스 제출, 와, 이거 필요하다. 진짜 필요하다. 이건 진짜 필요하다. 피닉스 오프라인 상태, 오프라인일 때 전투복이랑 보호막 체력 빨리 채우는 거. 이건 진짜 필요해. 아, 에너지는 안 채우는구나. 에너지는 좀 아쉽다. 그리고 전쟁 인도자랑 클로라이온 업그레이드. 그리고 특수능력 강화가 있네요. 같은 유형의 유닛 한 개당? 영웅 말하는 거야? 아니면 피닉스가 말하는 거야? 피닉스가 조종하는 같은 유형의 유닛 하나당. 아, 인공지능 용사? 아, 광전사가 많으면 광전사의 특수 데미지가 올라가고 뭐 그런가 보네. 정찰기가 많으면 정찰기 특수 데미지가 올라가고. 아, 일단 합시다.
이번엔 과거의 사원이네요. 아까 못 깼으니까 이번엔 깨자. 자, 이번에 플레이할 거는 피닉스 5레벨로 과거의 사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는 살변에서 털렸으니까 이번엔 깨겠습니다. 아, shift 털렸어. 왜 이래?
신이시여, 와주셨군요, 사령관님.
됐다.
시간이 없습니다.
상대방 저그네요.
이 사원을
또 설변이냐 설마?
사원 활성화를 완전히 준비되려면
아닐 거야. 설변 아니겠지? 설변 아닐 거야.
그때까지 이 사원을 지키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설변 아닐 거야 아마.
확인 중. 보호를 준비한다.
설변 아닐 거야. <laughs> 근데 피닉스 공격하고 delay 있는 거는 왠지 모르겠어요. 내가 지금, 저 지금 서버 동남아시아 서버요. 보정계를 이게 익숙해지면 섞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렉 때문인 것 같아. 지금 아시아 서버가 아니라 핑이 좀 있어가지고 컨트롤도 잘 안되고 후delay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래픽 본게 부드럽게 안 돼요? 아, 그냥 핑 때문이구나. 그러면은 레벨도 저렙이야. 마임도 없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오에서 밥값을 불려먹고 있습니다. 캬! 렉보험이라고 말씀하시면 할 말은 없어요. 네, 피닉스는 건물이 간지나네요. 근데 은근히 10렙 전에는 멀티 먹을 게 딱히 마땅치가 않네. 군단병 하나 찍는다고 해도 군단병이 멀티 빨리 깨는 게 아니라서.
기지로 쳐들어온다.
10레벨 지나면 포토캐논으로 멀티 먹는 거 보니까 그게 정석 플레이 같긴 한데. 지난 살변의 느낌이 납니까? <laughs> 5초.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갈아버려!
신속하게. 명예가 나를 이끌이라.
칼달리스 일단 업그레이드 찍어놓고. 지금 내 상황은 석화짬뽕을 쓸 수밖에 없다. 한 가지만 쓰면은 너무 효율이 안 나와가지고 석화짬뽕을 써야겠네요.
태양용기에서 가동 완료.
석화짬뽕잼.
칼달리스, 검을 준비하라.
근데 패치 내역 괜찮게 나왔다고 하니까 읽어보십시오. 탈리스도 좀 다운받아놓고 사도 하나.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땅에 들어가 있으니까 밋밋해요? 이게 볼썩볼썩 올라와 있으면 좋겠어?
혼종 확인.
이 더러운 혼종을 무찔러야 한다.
듣고
노바가 막고 있는 동안 저는 천상석이나 깨죠.
훌륭합니다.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용사 능력치요?
활성화 준비가 끝날 것입니다.
그냥 체력은 2배로 늘어나고 공격은 한 1.5배로 늘어나요.
사원 안의 천정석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안전을 위하여 천정석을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칼다리스 같은 경우는 200에 400, 18이고요. 탈리스는 180에 180, 25, 35요. 공속 같은 건 똑같고요. 대신에 스킬 같은 게 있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혹시 밀릴 것 같으면 핑 찍어요? 칼다리스 죽는다!
그대의 의지가 존경스럽습니다.
살병이네 진짜. 아!
파괴해야 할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명령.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영을 처치하십시오.
사도로 패자 일단은.
공허 분쇄자가 쓰러졌습니다.
아, 젠장. 갈게 날라서 들어오면 답 없는데.
엔타로 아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근데 용기병 데리고 있으면 에너지가 안 차요. 용기병을 내려놔야 에너지를 차.
업그레이드 완료.
마임이 아마 에너지 증가하는 거 있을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뭐야.
용기병으로
아, 잠깐만! 가지마! 씨.
아몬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나, 씨.
사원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가 방패가 되어줄 것이다.
살면 극혐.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가 처리하지.
아씨, 몸빵이요. 몸빵 필요해, 몸빵 필요해. 갈기한테 죽어줄 만한 애 필요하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급하면은 그냥 중재라도 꺼내서 죽어야겠네.
방어 드론 활성화.
로공도 있어야겠네. 삼새끼 있어야 돼가지고. 바꿨으면 효율이 좋게 나왔네.
명예 이끌이라.
한 마리 나와, 자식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좋아, 사도 일 잘한다.
부탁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전투의 아이돌이나 두려워할 것이다.
거의 땡사도 플레이네, 이거는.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칼다리랑 모조도 다 받아놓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일단 빨리빨리 탐색기 좀 나와줘. 나와봐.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이건 저기야?
이 혼종 괴물들 모두 처치해야 한다.
님 back moving, back moving.
방어를 시작해볼까?
몸으로 막아 중재자! 잘했어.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다녀오십시오.
내가 승부의
분신이 딜이 세네. 무빙까지 치네. 거의 갓돈데 이 정도면은?
동맹 교전 중입니다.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모조도 다운받아놓고. 탈달인.
영원히 살고 있나.
그래 모조도 찍자.
광물이 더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전투병력 확인.
사도 그림자는 사도랑 별개 판정 아닐까요?
부탁인가?
동맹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임무를 마치러
피닉스의 단점이 그거예요. 회복 있는 애가 없어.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뻥.
적들은 절대 날 뚫지 못할 거야.
이거는 확실히 좀 컨트롤 좀 어렵겠다.
불안정한 청정수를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영웅 바꿔가면서 쓰는 게 아주 적자 좋은 플레이인 것 같으니까.
이제 공허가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모조 나왔냐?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오. 정장함대로 48딜 22딜 좋다.
영광.
불멸자 뭐 업그레이드 있나?
감지.
할수의
델람의 영광을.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경장갑 상대는 대공이 사도가 있어도 괜찮은데 중장갑 대공은 그게 하나 필요해가지고 모조를 쓰던지 아니면은 그거 하나 있어야 돼요.
방어드론 활성화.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 밸런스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대검명이 없는 카락스 같은 것도 있는데 뭐. 정찰기가 필수가 되긴 하겠어요. 정찰기가 좋아. 가격도 싸고 밸런스도 좋고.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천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정찰기 대공은 중슈댐이요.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정찰기 다 녹았어.
오래 가진 못할 거야.
빨리 중재한테 뭐 탐지 능력이 없던지 해야지.
방어드론을 가동.
조합에 사도 정찰기만 있으면 되냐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사도는 경장갑 추댐이고 모조도 지상은 경장갑 추댐이라서 불멸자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방어드론 활성화.
바로 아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혼종팔 불멸자 정도는 있어야 돼. 군단병은 세다 그래봤자 근접이라서
전사가 깨어난다.
갈기 앞에서는 모든 병력이 다 평등. 평등.
신관 계속 교신 시작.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라.
적 낙하기 감지.
말에 좀 찍히면 그냥 땡사도 플레이 해도 괜찮긴 하겠다. 지금은 레벨이 너무 후달려가지고.
듣고 있음. 아하. 그대의
업그레이드 완료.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갈기 터트리기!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급할 때 컨트롤 미스 나면 진짜 쩔겠다. 뭐요? 오른쪽으로 놓쳤어요?
델람의 영광을.
적 낙하기 감지.
갈기 터트리기. 아니야, 갈기야, 잠깐만, 갈기야, 잠깐만. 와, 사령부 지렸다, 판단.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사령부 판단 지렸다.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에? 왜 들었다 놨어요? 아, 이제 혼종당한다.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아니, 분쇄자 나오니까 미리 가 있어야겠다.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 슈리켄 빼놓고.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빨리빨리 나와.
적에게 뚫려선 안 돼. 이건 명령이야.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님 공서 쓸 마나 있어요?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방금 전투는 패배했습니다.
갈기는 막았어, 갈기는 막았어.
다시
갈기는 막았어, 갈기는 막았어.
돌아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야, 다 녹았어요? 나 병력 많으니까 제가 막으러 갈게요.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혼종, 우리의 공격을 견딜 수 없을 것이다.
아, 나 한시 막을 수 있겠어요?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대양용기 가동 완료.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복할 것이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나의 무관 방어가 심각하게 손상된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가 결과를 낳아
안 돼! 안 된다고!
아몬이 점점 약화시키고 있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사원을 방어해야 합니다. 사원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안전하게 보호한다.
에너지가 안 차!
사원이 상당한 손상을 입었습니다. 이대로는 얼마 못 버팁니다. 방어를 그만두십시오.
<laughs> 아니, 왜 이비만 맨날 갈기 나와!
승리했습니다.
아, 거지 같은 갈비야, 진짜.